자, 렌더링 실력 급상승하는 사람들만의 비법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이렇게 왔는데, 여러분들 이런 방법 아시나요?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 이미 고수시거나 아니면 알기 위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렌더링, 저도 이제 뭐 엄청난 고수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입장에서 어느 정도는 레벨이 있다고 <laughs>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정도는 얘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뭐 완전 초고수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이제 수업도 50회 이상 진행을 하고 또 기업 출강도 하고 또 이제 제가 강의도 제작을 해서 강의가 3개나 있고 뭐 책도 있으니까 뭐 어느 정도 제가 말씀드려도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렌더링 실력 급상승하는 사람들만의 비법이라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저도 이런 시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굉장히 유명한 그래프긴 한데, 이 그래프에서 이 Y축은 하이, 그러니까 자신감 그래프입니다. 이게 올라가면 갈수록 자신감이 높다는 거고, X축은 이제 실제 역량입니다. 그래서 0에 가까울수록 무식자, 역량이 없다는 거고, 뭐 올라갈수록 전문가에 가깝겠죠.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면 이게 굉장히 이걸 딱 봤을 때, 아, 이게 크게 와닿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초반에 이제 역량이 별로 적지 않은데도 자신감이 치솟는 시기가 있습니다. 이게 보통 처음에 뭔가 배울 때예요. 저도 복학을 하고 나서, 그러니까 2017년에 이제 복학을 하고 나서 컴퓨터 학원에 가서 렌더링을 이제 맥스랑 V-Ray를 배웠어요. 그리고 Rhino를 배우고, 그때 스케치업은 안 배웠지만 뭐 캐드도 배우고 이렇게 해서 돈을 좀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복학을 하니까 제가 렌더링은 그러니까 맥스, V-Ray 이렇게 쓰는 사람 거의 없으니까, 특히 건축학과였거든요. 건축학과 이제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축학과 친구들 중에 맥스, V-Ray 그 당시에도 쓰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거의 렌더링에서는 앞서 나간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잘 찍는 건 아니었는데 그렇게 하는 친구들이 없다 보니까, 제 주변에는 없다 보니까 제가 잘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역량 자체는 굉장히 좀 작은데도 불구하고 자신감만은 엄청나게 솟아있던 이 우매함의 봉우리에 끝까지 올라가 있던 시기가 이제 3학년 정도였, 2학년, 3학년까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해외 이제 YAC나 이제 해외 competition에 이제 많이 나가보면서 보니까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4학년 때 이제 4학년 1학기를 마치고 조금 현타가 왔을 때 제가 그 건축 CG 사업을 하기로 마음을 먹으면서 그때도 이제 자신감이 좀 잘 있었어요. 좀 잘 찍으니까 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국내, 국외에 이제 렌더링 작품들을 보게 되면서 이 그래프에서 이 내려가는 자신감의 하락 그래프 있죠. 요 지점으로 급격하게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 그래프는 좀 더 이 기울기가 깊어도 기울기가 급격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 자신감 끝까지, 역량은 별로 없는데 자신감이 끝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이 하락하는 건 굉장히 빠릅니다. 깊고 빠릅니다. 그래서 저도 그래서 이 시기 때 어떤 걸 했냐면 좌절을 하긴 했지만 거기서 멈추진 않았어요. 좌절하면 제가 거기서 끝냈겠죠. 그래서 CG 사업을 안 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좌절을 했으니까 이제 저는 조금 더 올라갈 길만 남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V-Ray, 스케치업 V-Ray를 통해서 기본기를 막 다지고 렌더링도 계속 찍었어요. 바르셀로나 파빌리온이 제 첫 작품이었고, 그리고 그런 건축 유명한 작품들이 있죠. 그런 걸 또 모델링도 직접 해보면서 그때까지는 또 Rhino를 썼기 때문에 스케치업으로 완전히 전환하는 과정에서 스케치업도 새로 배우면서 V-Ray도 찍었으니까 굉장히 힘들었겠죠. 그래서 초반 작품들은 그렇게까지 퀄리티는 높진 않지만 제 피와 땀이 다 녹아있는 그런 작품들이라서 볼 때마다 좀 애잔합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다 겪고 또 엔스케이프도 도입을 하면서 엔스케이프를 어떻게 하면 V-Ray처럼 찍을까, 또 엔스케이프를 어떻게 하면 실사화 시킬까, 그리고 팀 작업에서 엔스케이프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점점 더 기본기를 다져나가다 보니까 이 절망을 깨고 이 지점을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깨달음의 오르막에 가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쭉 계속 이제 여러분들과 이제 소통을 하면서 저도 질문을 계속 하며 계속 모르는 부분 채워나가고 채워나가고 채워나가다 보니까 책도 쓰고 책도 쓰고 강의도 제작을 하고 그리고 강의 엔스케이프 사용설명서 기본편과 심화편도 제작하고 또 스케치업 사용설명서라는 강의도 하고 또 오프라인 강의에서 부트캠프에서 여러분들과 지금 소통을 하고 있는 지속 가능성의 공헌 정도까지 올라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이게 또 우매함의 봉우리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어느 지점에선 또 자신감이 하락할 거지만 또 절망을 깨고 그 이때까지 찍으면 또 올라갈 일만 남았으니까 저는 그렇게 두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툴에 대해서도 그렇게까지 다친 생각을 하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 뭔가 고수의 지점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우매함의 봉우리 한번 끝까지 올라갔다가 정확한 지점을 파악한 다음에 이 자신감을 하락, 절망의 계곡까지 한번 떨어져 본 사람들만이 이걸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기까지 내려와야 여러분들이 이 절망을 딛고 공부를 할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그러면 공부를 일단 해야 되잖아요. 공부 안 하고는 실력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이건 당연해요. 그리고 공부를 하고 이 공부한 걸 토대로 응용하고 실전으로 만들어보고 또 적용해보고 피드백을 많이 받아보면 볼수록 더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그걸 공부해야지. 공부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엔스케이프 책으로 공부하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네, SketchUp with Enscape 이 책을 통해서 같이 공부를 하고 뭐 매일매일 어떤 분량, 뭐 소챕터 1챕터씩 하나씩 본다든지 하고 예제를 보는 방법 이런 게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런 공부 방법도 굉장히 좋아요. 좋지만 책을 본다고만 해서 뭔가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제가 서두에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렌더링 프로그램이란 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 만드는 것은 눈으로 본다고 유튜브 아무리 맨날 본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뭔가를 요리를 갑자기 잘하거나 아니면 뭐 갑자기 뭐 목공을 잘하거나 아니면 미술 작품을 바로 만들 수 없듯이 렌더링도 마찬가지로 책만 본다고 해서 따라하지 않으면 또 응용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남지 않고 바로 증발해버려서 결국 여러분들은 그냥 애매하게 아는 상태가 됩니다. 그게 딱 그거죠. 시험 칠 때 분명히 책에서 봤는데 어느 페이지에 있는 것까지 아는데 내용이 기억 안 나. 이 상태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필기뿐만 아니라 직접 만들어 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이제 인강으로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이것도 조금 난이도가 있는 공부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보기 쉽고 따라하기 쉽게 짧은 한 소책 한 강의는 이제 5분 정도, 5분에서 10분 사이 강의로 다 나눠져 있고, 엔스케이프 사용 설명서 기본편은 이제 57강이고 그 다음 게 64강인가 뭐 그 정도로 50에서 60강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총 러닝 타임은 8시간 정도예요, 둘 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한 번에 다 듣거나 아니면 뭐 계속 들으면 되겠지. 그리고 유효기간이 2달이거든요. 그러니까 60일 안에 듣지 않을까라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강 들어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 90, 60일 혹은 뭐 이벤트에서 90일 이 정도 강의 기간 동안 하루하루 맨날 맨날 하는 사람은 좀 드뭅니다. 굉장히 드물어요. 저 스스로도 학생 때 어떻게 했나 생각해보면 만료되기 일주일 전, 만료되기 3일 전부터 몰아서 듣곤 합니다. 그래서 따라할 시간이 없잖아요. 따라할 시간도 없고 질문할 시간도 없고 뭐 하다 보니까 그냥 일단 다 들어요. 그럼 듣기만 하면 뭔가 고향감이 막 오르거든요. 아, 나의 뭔가를 했어. 하지만 정작 남는 것은 또 없는 상태로 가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상태인 거죠. 그래서 뭔가를 배웠지만 뭔가를 제대로 아는 것은 없는 그런 상태로 가게 합니다. 이걸 제대로 공부하려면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또 피드백을 저한테 또 요청을 해서 뭐 메일이나 혹은 뭐 엔스케이프 커뮤니티 들어오셔서 질문을 하고 렌더링 피드백도 다른 분들한테도 받아보고 주변에도 보여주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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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무 프로젝트에 혹은 하트 프로젝트에 적용돼보고 하는 과정들이 다 있어야 렌더 실력이 오르겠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서포트 해줄 방법으로 저는 이제 앵클 스터디라는 것을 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온라인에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책과 인강은 다 좋긴 하지만 스스로 뭔가 혼자서 뭔가를 해야 된다는 그것 때문에 혼자서 공부를 잘한다고 생각하실 수 한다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나 자신은 나약해서 그 매일매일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저도 그래요. 그래서 뭔가 이런 온라인 스터디 그룹을 제가 한 달 매달 이제 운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매달 중순쯤에 그 다음 기술을 이제 모집을 하고 매달 1일 날 이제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픈 채팅방에 이제 제가 초대를 해서 제가 계속 진행률을 인증을 해주신 걸 토대로 관리를 해드리고 계속 이제 으쌰으쌰 파이팅도 넣어주고 약간 따끔하게 피드백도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끌고 나가는 거를 이제 제가 2024년, 2023년 12월부터 해서 지금 3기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에도 지금 많이 참여해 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것도 결국은 매일매일 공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나는 집 가면 너무 힘들어서 특히 힘들어. 공부하기가 힘들어. 아니면 누군가 강제적으로 나를 공부를 시켜줬으면 좋겠다. 아니면 갑자기 우리 회사에서 엔스케이프 혹은 학교에서 써야 될 것 같은데 단기간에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누가 매트릭스처럼 뒤에서 코드를 꽂으면 모든 기술들이 습득되는 그런 시대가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는 엔스케이프 부트캠프라는 오프라인 클래스입니다. 이 오프라인 클래스도 여러분들 뭐 다른 것도 많이 보셨겠지만 뭐 8주짜리, 4주짜리 뭐 이런 길게 하는 것들 많습니다. 근데 저는 부트캠프잖아요. 부트캠프 뭡니까? 굉장히 빡세게 뭔가를 트레이닝하는, 원래 이제 트레이닝하는 거잖아요. 뭐 배그 해보신 분은 또 거기 부트캠프 얼마나 빡세요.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을 빡세게 3시간 동안 주말 하루 3시간 동안 빡세게 공부를 시켜드리는, 그러니까 공부를 제가 주입을 시켜드리고 여러분들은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 그런 수업이 바로 엔스케이프 부트캠프입니다. 그거를 이제 3월부터 다시 시작을 할 예정이고 지금 모집 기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강의를 3월 이후로 들으신다면 지금 엔스케이프 제 홈페이지 들어오거나 이제 엔스케이프 클라우드 카페 들어와 보시면 계속 그 달의 모집 일정을 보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엔스케이프 부트캠프에서는 여러분들이 3시간 동안 제가 혼자 떠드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3시간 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필요한 내용들, 기본 내용은 가르쳐 드리지 않습니다. 그건 제 OT 강의 유튜브만 보셔도 돼요. 그냥 유튜브 가셔서 엔스케이프 기본은 그냥 저 말고도 널리고 널렸습니다. 하지만 이거 빼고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실무에서나 혹은 학교 프로젝트에서나 바로 쓸 수 있는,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꿀팁들과 노하우들을 그냥 바로 전수해 드릴 겁니다. 숨기지 않고 바로 다 3시간 동안 전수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엔스케이프 딱 켜면 뭘 해야 되는지, 뭐 여러분들이 그냥 눌렀던 게 어떤 기능들을 내포하고 있는지, 어떻게 쓰면 되는지, 모델링 디테일들, 뭐 엔스케이프 디테일들, 라이팅 디테일들, 뭐 간접 표현, 뭐 직접 표현, 뭐 IS, 뭐 재질값에 대한 완전한 이해 등등 이 모든 것들을 이제 스타터반과 중급반 이 두 개 클래스로 나눠서 진행을 합니다. 스타터반 같은 경우에는 오전 9시부터 12시, 그리고 이제 중급반 같은 경우에는 2시간 쉬고 오후 2시부터 5시니까 한번 제대로 한번 빡세게 해보실 분들은 앞에 스타터반 들으시고 점심 저랑 같이 드시거나 아니면 뭐 잠시 다른 데 있으시다가 중급반도 한번 들어보세요. 그렇게 하시면 엄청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주말이라서 솔직히 나오기 힘드실 거예요. 좀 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성장하려고 오시는 분들도 있다는 걸 알아주시고 또 같이 하면 또 그렇게까지 힘들지 않잖아요. 그리고 이 수업 뒤로 여러분들 꼭 이거 번화가에서 서울에서는 홍대에서 하고 부산에서는 서면에서 합니다. 그래서 이 수업 뒤로 꼭 저녁 약속을, 재밌는 저녁 약속을 잡으세요. 술 약속 괜찮습니다. 잡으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은 뭔가 열심히 일을 하고 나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나서 이 놀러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 갓생산 기분이, 실제로 갓생을 살았잖아요. 갓생산 기분이 끝까지 고향감이 올라가서 자존감도 올라오고 자신감도 올라가고 훨씬 더 좋은 피드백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렇게 저는 이제 3시간, 3시간에서 총 6시간, 뭐 앞에는 스타터반 3시간이고 뒤에는 중급반 3시간 이렇게 해서 각각 신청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내가 앞서 말씀드렸던 뭔가 나한테 내가 강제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싶다. 아니면 나는 급하게 공부를 해야 된다. 아니면 난 집 가면 책이나 인강 다 좋지만 나는 공부할 여력 힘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엔스케이프 부트캠프 3월 클래스 한번 3월 혹은 다른 클래스 엔스케이프 부트캠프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만 드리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수강생 리뷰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한 100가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건상 여럿이 팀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혼자 사업체를 꾸려나가기 때문에 스케치와 모델링 이상의 렌더링을 생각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분은 이제 부산에서 스타트업 들어주신 분인데 혼자서 이제 인테리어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사업체였어요. 그러던 중 엔스케이프라는 접근성이 쉬운 렌더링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고 곧바로 책을 구입하고 부산 엔스케이프 강의를 검색하여 수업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재밌었던 게 제 책을 먼저 샀어요. 그리고 책을 보니까 엔스케이프를 배워야 되겠다고 네이버에 검색하니까 제 강의가 나온 겁니다. 근데 제가 이 책을 저자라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신청하고 나서 알게 됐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학창시절 라이노 배워가던 시절 책으로 공부했던 경험에 비춰볼 때 혼자 책을 보고 엔스케이프를 배우기에는 어렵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예상 밖으로 기능 설명과 커리큘럼이 너무 잘 짜여 있어서 혼자서 공부하기가 재밌었습니다. 스타터반 수업은 그 책을 보며 개인적으로 이해가 어려웠던 엔스케이프의 개념들을 충분히 쉽게 알 수 있는 시간이었으며 선생님께서 노하우와 접근 방법을 정석으로 알려주셔서 나에게 적응해 볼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습니다. 네, 굉장히 또 디테일하게 티칭을 해드렸던 게 기억이 납니다. 제일 크게 도움이 되었던 것은 책으로 이해하지 못했던 기능들의 이유를 알 수 있었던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이 책에 이 모든 내용들을 제가 담는다고 담았지만 그 디테일한 내용들까지는 다 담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조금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다는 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활자로 된 책은 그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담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조금 아쉬웠던 분들은 또 오프라인 클래스에 오셔서 혹은 인강 들으셔서 또 채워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수업을 직접 들었으니 책을 다시 한번 복습하면 예습할 때보다 더 확실히 내 것을 만들 수 있다 생각되어서 수업 듣는 것을 꼭 강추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정신없고 질문 많은 학생 가르쳐 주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야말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 학생, 수강생분이 계셔서 정말 재밌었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자, 그리고 이제 만들어주신 이 렌더 샷입니다. 구도도 굉장히 너무 예쁘게 찍어주셔서 기본적으로 이런 씬이나 또 인테리어 소장님답게 이런 감각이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거 여기서 렌더 값 어떻게 잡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잘하셨죠? 자, 다음 또 알려보겠습니다. 제주에서 수강하러 간 수강생입니다. 비행기 시간에 임박해서 끝까지 수업에 참여하지 못한 게 뭔데 계속 마음에 걸리네요. 아, 정말 저도 이거 제주도에서 오셨다는 소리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열정이 있는 분들이 제주도 분들 진짜 멋져요. 열정이 넘쳐서 제가 서울에서 수업하든 부산에서 수업하든 그냥 비행기 타고 그냥 수업을 들으러 와주시는 게 정말 저도 그런 거 보면 정말 많이 느끼고 또 많이 배웁니다. 이번에 레터스 강의로 엔스케이프 사용설명서 3.5 심화편이 새로 나왔던데 나왔죠. 오프라인 수업 때 못 들었던 내용을 레터스 강의로 보충해 볼까 합니다. 네, 충분히 보충하실 수 있고 더 많이 배우실 수도 있습니다. 위에 보이는 이미지는 재질값을 적용하지 못한 것입니다. 재질 부분은 강의를 듣지 못해서 이 부분은 다 못 듣고 가셨어요. 그래도 렌더 값은 듣고 가셔서 그래도 다행입니다. 나중에 재질값도 적용해보고 다시 보기 내용 보완도 해볼게요. 수업 시간 내내 이해도가 높았고 주영쌤이 다니면서 진행 과정을 계속 체크해 주기 때문에 막연하신 분들은 꼭 오프라인 강의 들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제 계속 여러분들 렌더 타임 시간, 그 실전 시간을 드려요. 제가 혼자 떠드는 게 아니고 실습 시간을 종종 계속 드립니다. 그 시간대 계속 제가 돌아다니면서 조금 버벅거리는 분들 제가 먼저 다가가서 물어보기도 하고 혹은 바로 지금 손 들어서 질문해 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가서 또 피드백을 해드리니까 오프라인 강의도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각종 인공조명의 팁들을 대방출해 주셔서 실내 인테리어 디자이너인 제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비디오 씬 찍는 방법도 알려주셔서 감사했어요. 이거는 이제 중급반 수업을 들어주셨습니다. 이 중급반의 인테리어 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우는 시간이니까 한번 또 참고해 주세요. 혹시 다음 레벨 강의가 생긴다면 숙소를 잡고 각 수업도 들으러 갈 생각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또 이 렌더 샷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까지 하고 재질값은 이제 못 들으셔서 요거 디테일 값은 못 들으셨는데 이거 엔스케이프 부트캠프 뿐만 아니라 이 부트캠프 내용이 또 엔스케이프 사용설명서 심화편에도 들어가 있으니까 혹시 서울, 부산 그리고 일정을 못 맞추시는 분들은 엔스케이프 사용설명서 부트캠프 레터스에 올라가 있죠. 그 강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 이제 후기입니다. 늘 신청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듣게 된 스타터반 후기입니다. 개인적으로 학부생 때부터 기대하던 인테리어를 직업으로 삼게 되면서 기대와는 다른 현실에 이 길이 내가 평생 하는 직업이 맞나, 사회에서 1인분도 제대로 못하고 있구나, 자존감 갉아먹던 하루에 이 수업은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수업을 하면서 정말 초보도 잘 할 수 있게 친절하면서 섬세하게 알려주셔서 렌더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주말 4시간 만에 배운 렌더로 다음 주 바로 회사 미팅을 제가 주도적으로 진행해 보았네요. 아, 이거는 진짜 다시 읽어도 진짜 감동적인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이 수업이 진짜 도움이 됐다는 게 스타터반으로만으로도 도움이 됐다는 게 이 글에서 딱 느껴져서 너무 제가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정말 도움이 돼서 다행이고 정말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개인적인 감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며 수업을 기술적인 후기를 적어보겠습니다. 1. 엔스의 자동 보정만 믿고 엔스는 V-Ray보다 빠르지만 대신 가짜 같은 느낌이 나는 거야 라는 생각을 깨부수는 새로운 설정값. 2. 하나의 씬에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빛의 설정값. 3. 업무 프로세스 체계를 완전히 바꿔준 쭈햄의 8가지 프로세스 꿀팁. 4. 엔스의 각 조명들을 적재적소에 활용하는 방법. 저 같은 경우는 무작정 rectangle만 사용해서 항상 렌더가 하얗게 붕 떠 있었는데 차분한 공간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단순히 천장에만 넣는 것이 아니라 실사 같은 렌더 샷을 위한 꿀팁이 정말 유용했습니다. 5. V-Ray 하면서 생각도 못해본 투명 커튼 만드는 방법. 아직도 망설이는 부분이 있다면 일단 신청해서 들어보세요. 까지 이렇게 작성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동적인 내용과 함께 또 여러분들이 참고할 만한 실기술적인 이런 후기까지 정말 알차게, 이건 또 스타터반 유저였잖아요. 스타터반 이렇게까지 또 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스타터반, 중급반 이거 둘 다 저는 진심을 다해서 수업을 하고 이 두 개 수준 자체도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저 스스로는 생각을 해요. 뭐 제가 조금 더 제가 만들고 또 저는 그 내용을 잘 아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조금 렌더링을 저는 1년 정도 기준을 잡는데 엔스케이프 렌더링 혹은 다른 렌더링을 한 1년 정도 이하로 사용하신 분들은, 그리고 좀 아직까지 많이 미숙하신 분들은, 그리고 초보자분들도 엔스케이프 부트캠프 스타터반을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기본기로 다지고 싶은 분들은 스타터반 들어주시면 되고, 저는 한 1년 이상 조금 사용했고 인테리어 실무자 혹은 인테리어 이제 프로젝트라는 학생인데 이 인테리어 실무 프로세스는 어떻게 가는지, 렌더 프로세스는 어떻게 가는지 제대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엔스케이프 부트캠프 중급반을 신청해 주셔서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거는 매핑부터 완전 흰색 렌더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흰색부터 렌더 매핑부터 해서 매핑 재질값 어떻게 매치는지, 이 색상 자재들을 어떻게 빼오는지, 렌더 색감들을 어떻게 맞추는지, 렌더링 재질값은 물론 렌더 값은 어떻게 세팅하는지, 이런 모든 하고 비디오, 아까 후기에서 말씀드렸던 비디오 그 에디터에 대한 꿀팁들 이런 것까지 다 알려드리니까 조금 더 디테일한 심화 과정들을 배우고 싶으시면 중급편, 좀 전반적으로 엔스케이프 렌더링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 다듬고 가고 싶은 분들은 스타터반에 들어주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스타터반과 중급반까지 다 같이 들어주시면 정말 사실 굉장히 도움되지만 그것까지는 조금 힘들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맞는 부분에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다음 유용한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엔스케이프 부트캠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